요즘 닭은 깨끗하게 나오긴 한데 약간의 끈적임도 있고 핏덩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주세요. 그리고 닭다리에는 칼집을 몇 번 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양념이 안까지 잘 들어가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 그 다음 당근, 양파, 고구마, 감자, 대파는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이제 닭만 해서도 맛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야채류들이 좀 들어가줘야지 보기에도 좀 다채로워서 예뻐 보이고 나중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서 다른 반찬 없이도 이것만 있어도 그냥 밥 두 공기는 순삭한답니다. 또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 감자, 고구마, 당근은 이게 모서리 부분은 조금 다듬어 주세요. 아무래도 이게 오래 끓이다 보면 가쪽에 달아져서 국물도 탁해지거든요. 이렇게 다듬어 놓으면 모양도 예쁘고 국물도 깔끔하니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감자와 고구마는 전분기를 빼주기 위해서 물에 한번 가볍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양배추는 큼직큼직하게 좀 썰어주세요. 우리 양배추가 익으면 단맛이 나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그 단맛이 닭볶음탕을 한층 더 맛있게 만든답니다. 거기다가 이 단맛이 닭고기의 잡내도 잡고 또 부드럽게 만들어주니 다른 건 몰라도 꼭 이 양배추는 넣어주세요. 또 우리 양배추는 또 농약이 많이 한다고 하니까 걱정되잖아요. 이게 식초물에 한 5분 정도 담가서 깨끗하게 씻어놓은 다음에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에 간을 더해줄 양조간장과 액젓 넣고 그 다음 설탕, 다진 마늘, 후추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에어런팬에 닭고기와 소금 한 꼬집 넣고 중불이나 중센 불에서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 근데 이제 주의하실 게 있는데 기름 쪽을 밑에다 먼저 놔두게 하세요. 그래야지 이게 타지지 않고 기름이 배어나와서 노릇노릇하게 맛있답니다. 그리고 닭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옆으로 밀친 다음에 양배추를 밑에 깔아주세요. 그 다음 양배추 위에 닭고기 올리고 뚜껑 덮어서 한 10분 동안 해주세요. 그러면은 약간 쪄지는 효과까지 더해져서 닭고기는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하답니다.
이게 양배추가 쪄지면서 수분이 나와서 타질 염려는 없는데 우리 혹시 타질지 걱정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중간에 들썩들썩 해주세요. 그러면 절대 타질 염려는 없답니다. 보시면 벌써 이렇게 물이 좀 흥건히 많이 나왔잖아요. 또 감자는 워낙 딱딱해서 잘 안 익으니까 중간에 한번 넣어줘서 쪄주도록 할게요. 이제 닭고기도 익고 양배추가 물러졌으면 야채와 양념, 물 넣고 뚜껑 덮어서 20분 더 끓여주세요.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중간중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양념물이 가운데로 이제 못 아져서 절대 타질 염려는 없답니다. 그리고 완성되기 5분 전에 한번 봐보셔요. 너무 이렇게 물이 많다 싶으면 불을 좀 올려주시고 물이 적다 싶으면 조금 더 물을 추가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간까지 한번 봐주세요. 좀 싱겁다 싶으면 이제 간장이라든가 고춧가루, 설탕을 추가로 넣으시면 된답니다. 이제 20분이 지났으면 불린 당면과 느타리 버섯 올리고 잘게 썬 쪽파와 고추, 통깨만 올려주시면 오늘의 요리 끝! 이렇게 완성된 닭볶음탕은 그냥 드시기보다는 약간 렌지에 넣고 바글바글 끓여서 먹으면 훨씬 더 국물도 우러나오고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남은 국물에는 밥까지 볶아 먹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럼 여러분도 쌀쌀한 요즘 매콤한 닭볶음탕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